황민호는 현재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이번에 가수 스미다 아이코의 특별 초대로 케이비에스 편스토랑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들은 장민호, 영탁, 임영웅과 같은 선배 가수들을 통해 이미 친분이 깊었던 사이로 알려졌으며 이번 방송을 통해 그들의 끈끈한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편스토랑에서 황민호는 스미다 아이코를 위해 신선한 포도를 선물로 준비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에 스미다 아이코는 이렇게 귀한 선물을 들고 와줘서 정말 고맙다며 환하게 웃었고 두 사람은 함께 요리를 준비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황민호가 좋아하는 음식을 손수 요리하며 그의 방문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식사를 하며 서로의 추억을 나누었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속 깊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 이 무명 시절 겪었던 어려움에 대해 털어놓을 때는 촬영장이 눈물바다가 되기도 했습니다. 황민호는 이름을 알리지 못하던 시절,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고백하며 당시의 고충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이에 스미다 아이코 도나 역시 그랬다. 하지만 그때마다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동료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며 공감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이야기에 눈물을 감추지 못하며 동료이자 친구로서의 진한 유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대화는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게 되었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의 우정은 단순히 동료 가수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는 진정한 친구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편스토랑은 단순히 음식을 즐기는 프로그램을 넘어 예술가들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편안히 풀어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황민호의 이번 출연은 그가 대중에게 더 잘 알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을 뿐 아니라 그와 스미다 아이코의 돈독한 우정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특히 황민호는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와 따뜻한 성격을 선보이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황민호는 이번 방송 이전에도 음악 경력에서 이미 상당한 성공을 거두며 트로트 신예로서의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 어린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으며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전달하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또한 선배 가수들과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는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편스토랑 출연은 그의 음악적 성공 외에도 인간적인 매력과 성격을 대중에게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와의 끈끈한 우정, 그리고 무명 시절의 고난을 함께 나누는 모습은 그를 더 친근하고 따뜻한 아티스트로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자연스러운 유머와 예능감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황민호는 이번 방송 이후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갈 계획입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듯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과 인간적인 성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는 대중과 함께 성장하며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대회에 참가하여 사랑 반 눈물 반, 바람고개 등 여러 히트곡을 발표하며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 역시 트로트 재능 찾기 프로그램을 통해 주목받은 가수로 시절 인연, 연합 편의점과 같은 곡을 발표하며 자신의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 두 가수는 각각의 매력과 개성을 통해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 또한 무궁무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편스토랑 프로그램에서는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의 진솔한 대화와 따뜻한 우정이 돋보였습니다. 두 사람은 맛있는 음식을 함께 즐기며 자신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눴고 과거 어려웠던 시절부터 현재의 성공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공유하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특히 그들 간의 자연스러운 대화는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으며 두 사람이 보여준 유쾌한 케미스트리는 프로그램의 재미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의 친밀한 우정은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 진정한 친구 관계로 비춰졌습니다. 방송 내내 서로를 배려하고 지지하는 모습은 단순히 방송용 관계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하고 있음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들은 한국 연예계에서도 진정한 친구 관계가 형성될 수 있으며 이러한 관계가 대중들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었습니다. 편스토랑에 출연한 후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는 많은 관객과 매체의 관심을 받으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들의 자연스럽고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갔고 두 사람이 가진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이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두 가수는 음악 외에도 대중과의 소통에서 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황민호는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진솔함과 밝은 성격으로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 역시 특유의 유머 감각과 따뜻한 배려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이끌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프로그램 출연 이후 더욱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더 큰 성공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며 각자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는 음악적 파트너로서 서로를 응원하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방송에서의 동료애를 넘어서 진정한 친구로서 서로의 힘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그의 독창적인 음색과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신예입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의 방송 활동과 무대에서는 그의 음악적 성장이 돋보이며 특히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통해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끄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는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스미다 아이코는 트로트 장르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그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특유의 친근한 매력과 유머 감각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발표한 곡들에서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현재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황민호와 스미다 아이코는 함께 무대에 설 때마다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대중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두 사람의 조화로운 듀엣은 청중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며 서로의 음악적 열정을 공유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들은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함께하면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그들의 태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로 대중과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실천적 가치입니다. 이번 편스토랑 출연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음악 외적인 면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가수는 단순히 히트곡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대중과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 갈 새로운 음악과 스토리가 더욱 기대되며 대중은 그들의 모든 도전을 응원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황민호, 스미다 아이코, 그리고 많은 가수들의 최신 소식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소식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